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엔 기본정석 수학 연습문제 13-7번 문제풀이 동영상입니다. 두 쌍의 XY에 대한 연립방정식의 공통이 있네요. 아, 이 XY, 그죠? XY가 다 성립한다는 얘기죠. 참으로 만든다는 얘기죠. 그게 공통이죠. 그랬을 때 정수 AB가 나온답니다. 자, 그럼 보자마자 선생님이 제일 먼저요. 여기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죠? 먼저 계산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하. 그럼 요건요, 대칭 방정식 한번 써볼까요? 마이너스 2xy가 되겠죠? 여기는 x 플러스 y는 3이니까요. 자, 대칭 방정식은 x 플러스 y와 xy로 이용해서 푸는 거죠. 그죠? 그래서 x 플러스 y를 선생님이 u라고 치환하고요. xy를 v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전체식은 u제곱 마이너스 2v가 9가 되고요. 그죠? 얘는 v가 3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걸 마찬가지 풀면요. 아, 3을 넣었더니, 아하, u죠. U, U, U. V가 아니라 u죠. 3, 3은 9를 넣어서 v 넣었더니, 아, v는 2가 나오네요. 그죠? V가 2가 나오고 u가 3이 나오네요. 자, 이건 무슨 소리냐면요. 자, 여기다 잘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렇게 나왔으니까 따라서 u하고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요. 첫째 설명입니다. V는 x, y가 되는 거고요. U는 x 플러스 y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는요. 자, 여기 쓰는 게 중요합니다. 요거는요, t에 대한 방정식, 그죠? 3t 플러스 2는 0에 두 근이 바로 두 근이 x, y란 소리죠. 이게 이제 대칭형 방정식 풀이법의 가장 중요한 설명이죠. 그죠? 그래서 dt 2, 1 써서 아마로 쓰면요. 최종 답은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다 쓰겠습니다. X가 2일 때는 y는 1이 되고, 또는, 그죠? X가 1이 되면 y가 2가 되겠죠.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이 경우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그럼 이제 x가 2, y가 1일 때 2, 1 갑시다. 2, 1 갑시다. 그죠? 2, 1. 그죠? 2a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A는 근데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니까 정수가 나온다는데 모순이 생기죠. 그럼 따라서 x는 1, y는 1이어야 되겠네요. 그죠? 하얀 걸로 박스를 찍었으니까 요게 되겠네요. X 대신에 1, y 대신에 2요. 그죠? 그래서 이걸 대입해 보니까요. 그죠? A 플러스 4는 1이니까 아, 맞네요. A는 마이너스 3이 나오고요. 또 1, 2 넣었더니, 그죠? 여기다가 또 1, 2 넣었더니요. A 값 나왔으니까 1하고 2 넣습니다. 그러면 1, 2, 1 더하기 2, b는 마이너스 3이 됐으니까요. B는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 답인 A3, B2를 찾았으니까 곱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죠? 여기까지입니다.